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번에 저희가 흰여울 마을로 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너무 시원하고요. 바다가 너무 예쁘고 더워 죽겠어요.
솔직히 말해 더워 죽겠어. <laughs> 더워 죽겠어 진짜. 저거 봐봐. 미쳤다.
저희가 이번에 찾아왔던 것은 흰여울 문화마을이고 부산에서 할 게 뭐가 있는지 한글로 찾고 영어로 찾으면 결과가 다르거든요. 영어로 찾으면 다들 꼭 흰여울 문화마을부터 가라고 해서 저희도 이번에 흰여울 문화마을로 찾아왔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행복하지 않아?
뭐야?
이 처음 메뉴 가져왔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laughs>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된 일이야. 이렇게 된 좀 비싸게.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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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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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난 만족? 한 달 만에 먹었던 바닐라.
너무 맛있지?
진짜 이거 가장 베스트. 티라미수 케이크도 가져왔습니다. 음, 먹어봐. 깜짝 놀라겠다.
굉장히 놀랄 맛이야?
깜짝 놀랄 맛이야. <laughs> 왜 나인 척해? 저희가 카페 갔다 왔습니다.
되게 괜찮았고 일단 여름인데 덥지 않았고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었고 밑에는 에어컨을 쐬고 싶은 사람은 밑으로 내려가면 되고 바람, 자연 바람 그리고 바다를 보고 싶은 사람은 위로 올라가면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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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키즈존도 있었다. 어. 유용하네.
산토리니!
안토니.
여기 흰여울 문화마을에서 완벽한 인생샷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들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꼭 카메라를 챙기고 이쁜 옷을 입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가는 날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카페 갔다가 조금 걸고 그냥 서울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부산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기차 타고 서울 올라가겠습니다. 핀란드언니 봐주신 분들 다 감사하고 핀란드언니 구독, 좋아요, 댓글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